안녕하세요. 검신사랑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신도시 개발정보, 검단구 가칭 신청사 복합청사 추진계획 업무 십사 부지, 이런 글인데요. 제가 존경하는 보물창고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붙임, 시, 붙임 일 신청사 추진계획안, 추진방향, 신청사가 조속히 완공, 이천삼십 년 목표랍니다. 될 수 있도록 출범 전 부지선정 연구, 자체 중앙 타당성 조사, 중앙투자심사 등 신속한 행정절차 선행, 이십사 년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인천연구원 부지선정 연구 완료, 각 후보지 특징 분석, 이십오 년 이월부터 십일월까지 타당성 조사 용역 시행, 십이 사 점 오억 원 구 재배정. 영종구와 검단구는 사전 행정절차 추진하며 제물포구는 동인천역 일원 사업계획 및 지역 여론 등에 따라 사업시기 결정. 어, 여기서 보면 신청사가 조속히 완공돼야 되는데 이천삼십 년이 목표라고 합니다. 그러면 검단구 서구가 검단구 서구로 분리되는 게 이천십육 년 내년 칠월부터 분구거든요. 근데 신청사는 이천삼십 년에 완공이 되면은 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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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팔, 구, 십, 한 오 년, 오 년 정도는 어, 임시청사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구청 이 신청사가 완공되는데 이 분구되고 나서 오 년이나 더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신청사 소요 기간은 기간 이천이십사 년 구월부터 이천삼십 년 십이월, 육 년 사 개월이 걸린다고 합니다. 타당성 조사, 투자심사 이 년, 토지매입, 건축설계, 심의 이 년, 공사 이 년. 어, 이 절차가 복잡하네요. 후보지 조사 정책연구, 시 인천연구원이 이십사 년 구월부터 십이월, 작년 사 개월 동안 했고요. 의견 수렴 및 타당성 조사 자체에서 하는데 이십오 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십일 개월, 타당성 조사 투자심사 중앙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팔월까지 구 개월 동안 합니다. 투자심사. 그 다음에 공유재산심의 예산편성 자치구에서 하는데 이십육 년 구월부터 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사 개월.
건축 설계, 공사 발주 자치구에서 하는데 이천이십칠 년 일월부터 이십팔 년 십이월까지 이십사 개월. 어, 그래서 공사 착공 및 준공은 자치구에서 하는데, 어, 이십구 년 일월부터 삼십 년 십이월까지 이십사 개월. 그러니까 공사 착공 및 준공은 이 년에 다 끝나는데 이 육 년 사 개월에서 이 년 빼면은 사 년 사 개월을 이런 절차가 복잡하다고 합니다. 추진 내용, 사업 시행자는 구청장, 예정지는 각 지역별 지구단위 계획에 따라 작성. 어, 제물포구, 영종구, 검단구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공공청사, 제물포구는 공공청사구 송림로 십삼 일원, 매입비가 육백이십삼억, 영종구는 사백칠십일억, 검단구는 육백오십삼억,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삼백이십 퍼센트 십 층 이하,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오백 퍼센트, 십 층 이하, 다 십 층 이하네요. 건폐율 육십 퍼센트. 어, 검단구는 건폐율이 왜 이렇게 높죠? 용적률 오백 퍼센트, 십 층 이하. 어, 제물포구는 동인천역 일원 도시개발구역, 제물포 르네상스 개발과, 영종구는 인천경제자유구역, 영종국제도시, 영종하늘도시 개발사업 지구단위 계획, 경제청 고시, 검단구는 검단신도시 개발사업 지구단위 계획, 건축계획, 구의회 청사, 법적 의무 및 주민 편의, 편의 등 필수시설 우선 추진, 연면적 영종 제물포 이만 평방미터, 업무 만 삼천, 기타 칠천, 검단 이만 오천 평방미터, 어, 업무 만 육천오백, 기타 팔천오백, 사업비 총 삼천육백칠십삼억 원, 영종 천이억, 검단 천이백팔십이억, 제물포 천삼백팔십구억, 제물포가 제일 높으네요. 토지 영종 검단은 분할 오십 퍼센트 및 분납 오 년, 추진 오백육십이억 원, 영종 이백삼십육억 원, 검단 삼백이십육억 원, 일괄 매입 시 이천이십팔 년도 천백이십사억 원, 공사 단가는 어, 단시 백, 천만, 십만, 백만, 일만 삼천팔백이 원, 이, 이 원 퍼 평방미터, 조달청 이십사 년 대형청사. 재원 방안은 구 지방채 발행, 시비 지원 및 국비 확보 등. 그래서 어, 검단구는 개가 천이백팔십이 점 삼억 원, 이십오 년 일 점 팔, 이십육 년 일, 이십칠 년 오십일 점 오, 이십팔 년 토지 매입 육십오 점 이, 단위는 억 원이고 평방미터 억 원, 육, 그러니까 이게 육십오 점 이억 원 이렇게 되나 봐요. 이십구 년 오백십육 점 이억 원, 삼십 년 오백십육 점 이억 원. 그래서 삼십 년 십이월에 완공이 된다고 합니다. 이십구 년 이후 토지 사용 가능. 동인천역 개발사업 준공 예정일. 향후 계획은 이십오 년 이월 사업비 재배정 시에서 구로, 이십오 년 이월 자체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 용역 발주, 이십오 년 삼월에서 십일월 용역 준공, 이십육 년 일월에서 사월 중앙타당성 조사, 이십육 년 오월에서 칠월 중앙투자심사. 어, 이거 뭐, 뭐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절차가 복잡하고요. 이천삼십 년 십이월까지, 십이월까지 준공이 목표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계획대로 되겠습니까? 또 좀 연장되겠죠. 꼭 저기 계획대로 딱 되는 경우는 드물더라고요. 그 인천 일 호선도 작년 십이월에 원래 개통하기로 돼 있었던 건데, 어, 그, 저, 작년, 재작년인가? 재작년 아이, 아이파크 그 아파트 막 무너지고 막 그러는 바람에 그 안전관리법이 새로 생기는 바람에 이 시운전이, 시운전이 몇 개월, 몇 개월 했었는데 그게 구 개월로 연장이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삼, 사 개월로 됐었는데 구 개월로 연장되면서 이게 올해 유월까지로 연장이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참고 이. 검단구 신청사안 대상지 검단구 업무 십사 불로동 육백팔십팔 번지 부지면적 삼만 칠천칠백팔십구 평방미터, 만 천사백오십일 평, 매입비 육백오십삼억 원, 조성원가 또는 감정가격은 어, 평방미터당 천만, 십만, 백만, 백칠십이만 칠천 원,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용적률 오백 퍼센트 이하, 오백 퍼센트 십 층 이하. 구역명 검단, 인천 검단지구 택지개발사업 지구단위 구역 고시번호 국토교통부 고시 제이천이십삼 다시 오백삼십구. 뭐 이거 다 읽을 수는 없고, 여기 업무시설 보면은 구청사, 의회청사 등 기타 의무설치, 어린이집, 재난상황실, 주민편의 전시실, 외부기관, 씨씨티비 관제센터, 임다, 위수탁기관 등. 그리고 이제 위치가 중요하죠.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가 백일역, 여기 검찰청 법원이 들어서고요. 백이역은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좋은 거는 양짝으로 이렇게 공원이 U공원, 이게 U자 공원이죠. 그리고 이쪽으로도 공원이 쫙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공원이 쫙 있어서 어, 굉장히 공기도 좋고, 여기 또 산이 있어요. 큰 산 있고, 여기도 산 있고, 여기도 산 큰 거 있고, 여기도 산이고요. 그래서 이, 이 백일역은 이 상권이 이렇게 돼 있고요. 검찰청 법원도 있고, 넥스트 콤플렉스 있고, 그래서 번, 굉장히 번화하거든요. 근데 백삼역도 여기 어, 상권 이거 코넬 콤플렉스 있고, 어, 호수공원, 도서관, 박물관, 구청, 여기가 구청사죠. 구청 자리죠. 그리고 여기 경찰서, 소방서. 근데 백이역은 뭐 특별한 게 없어요. 하지만 여기 공원이 이렇게 양쪽으로 쫙 있고, 여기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부지까지 이렇게 있는데, 어, 하여튼 이렇게 돼서 학교, 아파트 여기 세동, 제우스, 그 다음에 여기 단독주택 단지랑 학교가 쫙 있고요. 그, 그러니까 이쪽으로도 뻥 비고 이쪽 양쪽으로 공원이 있어서 뻥 비웁니다. 그래서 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또 아파트 몇 개 있고, 어, 그렇게 요거, 이게 답니다. 이거 백이역은. 그리고 공원이 이렇게 양쪽으로 쫙 있어서 굉장히 쾌적할 것 같고요. 백삼역도 쾌적해 보입니다. 그리고 구청 있고, 호수공원, 도서관, 박물관 있고, 상가 있고.
고수님들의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실례지만 위의 자료는 최근 발표인가요? 위 자료에 이십사 년 구월에서 십이월 인천연수원 부지선정 연구 완료 이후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 십일월 타당성 용역 시행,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으로 나와 있으니 최근 자료로 보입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검단구 불로동 육백육십팔 번지에 통합청사 신축이군요. 검단구청역 생기면 좋겠네요. 검단구청, 검단구의회, 검단구 보건소, 검단구 시설관리공단, 검단구 문화재단 생기길 기원합니다. 어, 이 검단구청이 생기면서 거기에 구의회, 검단구 보건소, 검단구 시설관리공단, 검단구 문화재단 이런 게 생겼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뭐, 이, 뭐든지 검단 신도시 안에 들어오면은 우리는 좋은 거죠. 여기 노인복지관도 하나 검단 신도시에 생겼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이 노인복지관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지금 병가 중이라 가보는데 물리치료 시설도 좋고, 뭐 저는 해놓은 게 몇 가지 안 되지만은 그 헬스클럽도 잘 돼 있고, 어, 그 뭐 기체조 이런 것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하여튼 이 노인복지관이 검단 신도시에도 하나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모경종은 뻘짓 말고 검단구청역 확정에 올인하라. 검단구청역 확정에 올인하기에는 의료부지 입찰 문제와 도서관 축소 문제가 너무도 시급하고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이 도서관을 왜 축소시키는지 모르겠어요. 이유는 그 건설비 증가 때문에 돈이 모자라가지고 축소한다고 그러는데, 아, 이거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기간이 지나가지고 이 도서관도 연장되고 그래서 건설, 건설비가 올라가지만 세금도 올라가지 않습니까? 세금도. 그래서 이 재원을 이 올라가는 만큼 또 채우면 되는 건데, 이 도서관 계획대로 들어야지. 이게 인천 저 개항 백 주년 기념으로 이거 도서관 건축하는 건데, 이거 건축비 조금 올랐다고 이걸 축소시키고 기간도 연장시키고, 그거는 좀, 어, 그것도 몇 년이 연기되는 거죠. 그래서 어, 너무 저 섭섭합니다. 도서관 내년에 준공돼서 왔다 갔다 여기 걸어 다닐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좀 그 부분이 아쉽습니다. 글쎄요, 우선순위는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요. 검단구청역 같은 추가역 반영은 사월 시작하는 인천 삼 호선 사타 용역 중 반영해도 되고, 심지어 포기하지 않고 계속 요구하면 서울 칠 호선 청라연장 공공이 다시 일 정거장처럼 예타 통과 후 기본계획까지 수립된 후에도 변경 반영 가능한 장기전입니다. 근데 의료부지 보세요. 담합 입찰 문제 제기 안 터졌으면 언제 계약, 계약 체결 예정이었는지 아십니까? 어제입니다. 어제 진짜 막판의 막판에 추가 시간 번 거예요. 도서관 축소건도 이제 시작하는 게 아니고 반년 전 착수해서 이제 확정 단계까지 온 겁니다. 아이에이치 변경 계약 이달 중 예정이고요. 되돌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없어요. 이런 판인데 뻘짓 말고 장기전 가능한 사안에 올인을 하라니 뻥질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닌가요? 제 답은 위와 같습니다. 같이 가긴 해야죠. 투트랙, 쓰리트랙. 우린 그런 걸 보고 능력이라고 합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 신도시 관련 뉴스 해명자료, 의료 복합용지 인천도시공사 해명자료. 스캇과 함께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해명자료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일일 어제죠. 총 일매 사진무 담당자 마케팅 기획팀장 마케팅 처장 김길식 전화번호 있고요. 조병원 전화번호 있고요. 보도 시점 즉시 배포 즉시 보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해명 삼월 이십일자 인천투데이 검단 의료복합단지 꼼수매각 보도 관련. 그러니까 이 저 인천투데이의 이 꼼수매각이라는 그 보도에 관련해서 이 저 해명 자료를 낸 것 같습니다. 관련 기사 인천투데이 이십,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날 검단 의료복합단지 꼼수매각 덜미 낙찰 연기. 기사 주요 내용. 검단 의료복합단지 입찰인 삼 인이 특수관계인이었다는 게 확인됐다며 문제 제기자 아이에이치가 낙찰 계약을 연기했다고 밝혔다. 그러니까 이거 저 뉴스가 그 인천투데이에서 나온 뉴스인데 이게 낙찰이 특수관계 의료복합단지 거기에 어 입찰한 분이 세 명이 있는데 세 명이 다 아는 사람 특수관계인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 명이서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냐 이런 얘기였던 것 같습니다.
해명 내용, 입찰인 삼 인이 특수관계인이었다에 대해서는 근본 검단 의료복합시설용지 분할매각, 은 택지개발촉진법과 같은 법 시행령, 택지개발 업무처리 지침, 의료법 등 관련 법령에 따라 의사 면허 소지, 자격 요건을 갖춘 실수요자에게 감정평가와 추첨에 의한 적법한 절차와 방법으로 토지 공급을 하였고, 삼 순위 추첨에 입찰한 삼 인 중 이 인 이상이 동일 소속 법인이라도 각자 개인들이 개인 자격으로 신청하여 신청 자격 요건에 부합됨. 꼼수 매각하려다 덜미를 잡혀 낙찰계약 연기됐다에 대해서는 주민 등 이해관계인으로부터 분할 매각, 입찰인 삼 인에 대해 특수관계인으로 보는 의혹 해소를 위해 법률 자문과 검토를 위해 아이에이치와 낙찰인이 상호 합의하에 계약을 연기한 것이므로 덜미 잡혀 계약을 연기하였다는 것은 사실과 다름. 부채 떠넘기기 해명자료 내놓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또다시 해명자료, 뭐가 그렇게도 핑, 핑계거리가 많은지. 이게 기사 보고 이해가 잘 안 가는 부분이 있을 때는 댓글을 보면 금방 이해가 가더라고요. 저는 고수님들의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My way 하겠다는 소리 아닌가요? 주민들의 목소리는 개무시 하는 꼴이 축협 보는 것 같네. 감사원 감사 청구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됐고 강, 강행한다는 소리 같은데요. 저들의 행동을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 속내는 다를 겁니다. 이거 감사원에 어떻게 신고할 수 있나요? 하여튼 이 저 백이역 신검단 중앙역 여기에 의료복합 용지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건데 이렇게 있는데 어, 여기에 좀 좋은 병원 좀 들어가지고 잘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신도시 근린공원 십일 호 달빛정원 야간점등 삼월 이십이일 오늘자 저 올라온 글인데요. 스카이뷰님, 스카이뷰님은 멋진 사진, 검단 신도시에 멋진 사진 많이 올려주시는 분인데 어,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근린공원 십일 호라면 여기 이렇게 백이역이 있으면은 여기 힐스테이트 있고 요 옆에 이렇게 저 산하고 이어져서 이렇게 쭈르륵 여기까지 온 게 요게 십일 호 공원입니다. 어, 근데 여기 우리 아파트 앞에는 그, 저, 그 뭐야, 트랙, 저기 달리기 트랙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동그래 가지고 달리기 트랙이 있고, 가운데는 잔디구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축구도 차고 공도 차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복합체육관이 이렇게 짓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힐스테이트고, 그래서 여기 우리 아파트에서 내다보면 여기 경기장이 보이는데, 여기로 쭉 가다 보면은 여기 저 어제 그 점등식한 그 달 모양의 그 구조물이 있는데, 그게 어 어제 새벽에 점등식을 했다고 합니다. 야간 점등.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좋은 사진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멋있네요. 진짜 달같이 생겼는데요. 어, 이렇게 이게 어제 새벽에 찍은 사진인 것 같습니다. 저도 밤에 못 나가봤어요. 근데 우리 집 바로 옆인데도 이렇게 못 봤네요. 근데 이렇게 좋은 사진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멋진데요. 그래서 밤에 산책 갈 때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날씨도 풀리고 밤에 산책 저도 많이 나갈 것 같습니다. 야, 이 사진 멋있게 잘 찍으셨네요. 진짜 달 같은데요. 어, 여기가 십일 호 공원인데요. 어, 여기가 힐스테이트고요. 여기가 다목적 체육관. 여기가 그 아까 얘기한 저 운동장입니다. 트랙 있고요. 트랙 있고 잔디구장 있고, 여기가 이름이 공공광장이네요. 우리 동이 여기쯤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체육관도 보이고 바로 이 경기장이 보입니다. 그런데 음, 그 이번에 들어온 그 달 모양의 그거는 여기입니다. 여기. 그래가지고 여기는 잘 안 보이니까 못 봤죠. 그 힐스테이트 있고 단독주택 이렇게 있고, 여기 대로변에 벌써 상가들 다 졌더라고요. 이제 들어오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길 옆에는 다 졌더라고요. 여기는 아직 안 졌고요. 여기쯤 있으니까 어, 여기 이제 오늘 저녁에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어떻게 멋지게 됐는지. 하여튼 어, 정보가 굉장히 빠르신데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오, 너무 이뻐요. 집 창문으로 보면서 무얼까 궁금했는데 너무 이쁜 달빛이었군요. 바로 옆이라 산책 자주 나갈 듯해요. 어, 댓글은 요거만 달렸습니다. 하여튼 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